안녕하세요. 저는 삼구병동에서 일하고 있는 김예림 간호사고요. 경-, 한 사 년 정도 병원에서 일하게 됐고 코로나 병동에서 일한 지는 약 이 년 정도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원래 소속 팔 호 병동인데 지금 삼 년차 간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는 최지유 간호사고요. 작년에 육 개월, 올해 일월 달에 다시 와가지고 지금 약 십일 개월 차로 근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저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인데요. 사실 저는 엠비티아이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저는 <laughs> 이게 엠비티아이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이에스에프제이 특인가? 모르겠어요. 여튼 어, 되게 활동적이고, 어, 누군가와 친밀감 있게 대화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협동적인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이 일에 되게 괜찮은 것 같긴 했어요. 왜냐면은 이제 환자들 같은 경우는 격리병상에서 저희만 기다리고 있거든요. 다른 사람들은 얘기할 사람이 뭐, 뭐 당연히 격리병동이 다 없다 보니까 보호자들은 없다 보니까 저희만 기다리고 있고 가서 뭔가 친근하게 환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맞는 병동이지 않았나. 삼구병동에서 힘든 점? 아, 아 맞아. 이에스에프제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사교적이고 한, 그 되게 팀 활동을 되게 좋아하고 사람이랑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안쪽에서 혼자 이제 모든 일을 처리해야 되다 보니까 외롭죠. 어, 외롭다. <laughs> 그리고 뭔가 다 같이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니까 그럴 수 있는 점이 있긴 한데 저희 병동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다 같이 도와주고 밖에서 열심히 일을 도와주고 계셔가지고 좋은 병동이긴 합니다.
어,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고요. 어, 아이에스에프피는 무던한 성격이라고 하더라고요. 약간 저랑 되게 많이 생각이 다른 사람마다 어, 그럴 수 있지? 이렇게 생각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특별하게 힘든 점이 많, 힘든 점도 없고 그렇다고 잘 맞는 점도 없고 그냥 <laughs> 무난하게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생각해봤을 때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이제 옛날에 뭐 외부에서 새롭게 환자분 입원하시면은 아, 입원하거나 뭐 검사실 환자분 돌아왔을 때 막 환자 왔어요 이렇게 소리를 질러야 되는데 소리, 소리를 지르는 게 저는 부끄러워가지고 <laughs>
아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아, 소리 질러야 돼요?
그게 아, 그러니까 좀 안내? 그러니까 환자분 이제 마스크, 예, 맞아요.
어, 여기 몇 호실 환자 왔어요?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부끄럽다고 할 수 있죠.
부끄러웠어요.
저는 그냥 소리 지르거든요. 환자 왔어요! <laughs>
네, 이제 그 부끄러움 이겨내는 게 좀 힘들었어요.
아,
목소리 작고.
그거 말고는 격리병동이 그러면 안 받거나 그런 거는 없으셨어요?
무리한 요구를 하는 보호자분이 있으면 힘들긴 한데 또 왜냐 보호자분이 환자분을 직접 만날 수 있으면은 간호사한테 무리한 요구를 덜 할 수 있는데 못 보니까 조금 더 요- 그 걱정이 되는 마음 때문에 좀 전화를 좀 많이 자주 한다거나 뭐 많은 걸 요구하는 경우 조금 힘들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런 케이스가 많지는 않았어가지고 어, 괜찮긴 했어요.
전 크게 힘든 점은 네네, 약간 이렇게 <laughs> 예, 약간, 약간 네, 전화 전화 오면은 전화 온 대로 응대받고 그리고 끊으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뭐, 어, 크게 개의치 않은 사람 성격인 것 같긴 해요.
개의치 않는다. 전화하는 거 좋으니까.
그냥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내는? 네.
굉장히 외향적이고 굉장히 내향적이시네요.
너무 이게 딱 보이죠? 성격이. 기억에 남는 걸 지금 딱히 꼽자고 하면은 고생한 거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. 그 이제 어, 임종이 다가와가지고 이제 delirium이 되게 심해진, 섬망이 심해진 환자분을 보는데 이제 처음에는 그 섬망 증세가 심하진 않아가지고 이제 그 전 듀티 선생님한테 인계를 받고 저는 이제 들어가고 이제 vital을 이제 활력징후를 측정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순간적으로 환자분이 이제 섬망이 극도로 심해지면서 자기 이제 뭔가 자기 걸 뭔가 뺏어 가려는 듯한 모션이었나 봐요. 제가 그건 아니었지만 그래가지고 잠깐 허, 허리를 이제 vital 재려고 허리를 숙이는 순간 환자분이 이제 insight가 아예 없으니까 주먹으로 제 얼굴을 친 거죠.
어,
어. 그래서 그때는 저 너무 놀랐었거든요. 근데 사실 어, 순간적으로 주먹이 얼굴로 넣, 넣어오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병원의 그 특별 휴가라 해야 되냐?
아, 특별휴가.
정신적 그걸로 인해서 한 거라서 저희가 어, 그 다음날 듀티가 있긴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그냥 하루 쉬고 마음의 안정을 취한 뒤 다시 출근을 했습니다.
의식이 완전히 명료하지 않은 환자분이셨는데요. 이제 억제를 하고 계셨어요. 왜냐면 이제 그 환자분 콧줄이나 산소 호흡기나 이걸 다 빼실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들어갔을 때만 잠깐 이렇게 풀어달라고 해서 풀어줬을 때 약간 너무 행복해 보이고 너무 고마워하는 <laughs> 모습을 봤을 때 약간 미안하면서도 약간 그 순간이 되게 기억이 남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분이 얼마 안 지나서 또 임종을 하셔가지고 나중에 그때 아 조금이라도 병, 그 병실에 조금 자주 들어가서 풀어드릴 걸 그랬나?
음,
이런 생각도 했던 적이 있고 이런 좋은 기억도 있는 반면에 저도 약간 힘든 기억도 많은데요.
음,
지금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음, 급성기 조현병인 환자분이 왔을 때 이렇게 막 이제 액팅 아웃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때 제가, 제가 방 안에 혼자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모르고 있는 상태였는데 다행히 저희가 이제 씨씨티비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밖에서 다른 선생님들이 보고 계셨나 봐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도와주시러 다른 선생님이 와주셨는데 만약에 그러지 않았으면 진짜 그 방 안에서 너무 무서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까지도 들어요. 음, 그때가 아마 저, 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아요.
음.
저는 그 예를 들어 엠비티아이랑 엮어서 말하자면은 솔직히 말해서 어떤 성격이 좀 더 맞는다 이거다기보다는 이분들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미에서 E보다, 아, 아, I보다는 E 성격? 외향적인 분들이 왜냐면 방 안에 혼자 들어가가지고 대화를 해야 되는 거고 보호자도 없고 해야 되니까 내성적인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P보다는 J가 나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왜냐면은 저희가 또 이제 이건 계획적이라기보다는 뭔가 정리를 잘 하는 사람이 필요하긴 한데 밖에서 모든 안에 들어가서 뭔 일을 할지 뭐를 체크를 하고 무슨 약을 줘야 될지 밖에서 다 생각을 하고 그러고 나서 들어가야 되거든요. 왜냐면 안에 들어가면은 <laughs> 나오질 못하니까 안에 나오질 못하니까 밖에서 다 계획을 한 상태에서 들어가도 안에 들어가면 까먹거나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좀 더 J인 사람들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
맞아요.
그래서 제가 한 오백 번 들어가거든요.
<laughs> 즉흥적인 사람들은 그냥 어, 어 이거 하니까 그래 들어가자 하고 옷 입고 들어가면 아 맞다 이거 안 했지?
<laughs> 어, 방금, 방금 나왔는데 또 들어가야 돼. 맞다. 하고 또 들어가고.
라고 그냥 <laughs> 계획적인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는 음, 엠비티아이 다 저는 제 유형만 알고 다른 유형은 잘 몰라가지고 <laughs> 근데 일단은 어 약간 화가 많지 않은 사람? <laughs> 무던한 사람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은 코로나가 장기화돼서 좀 많이 괜찮아졌지만 초반에는 어, 코로나 확진자에서 이거 안 되고 저거 안 되고 뭐 약간 다 안 된다는 게 많았어요.
어,
그때 만약에 무던한 성격이면 아, 안 되나 보다 할 텐데 만약에 조금 뭐 화가 많으시면 왜 안 돼? 이러면서 이제 이 업무하면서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오늘 두 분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혹시 뭐 따로 또 한, 하고 싶으신 얘기 더 있으시면.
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모든 의료진들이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빨리 하루빨리 이제 위드 코로나뿐만 아니라 코로나가 끝나는 날이 와서 다 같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